치우 하나, 우주 하나, 채원이 하나 챙겨. 또 누가 사줬어?
아빠가.
반짝반짝이네. 오이?
응.
깨깨. 깨깨깨. 어?
뭐 있어요?
까지 올라가 지금 혼자서. <laughs> 어디까지 올라가고 있어? <laughs> 왜 올라가 거기? 어디까지 올라가려고? <laughs> 아이고, 엉덩이도 들고. 그거 하려고 끝까지 갔어? 혼자? 아이고. 어디까지 가려고? 아리 손에 뭐야? 뭐 들고 있어?
오늘
아린이 마녀네? 아린이 마녀 보여줘. 아린이 마녀. 그 나도 아무도 안 들고 가. 아린이 거야. 아린이 안 들고 와도 돼. 놔둬도 돼. 오빠처럼 놔둬 아린이도. 놔두고 놀아, 놔두고. 아린이 거여서 들고 다녀야 돼? <laughs> 아무도 안 들고 가. 사탕 그 안에 넣고 싶어? 아이고. 아린이도 하나 먹을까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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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, 엄마.
어, 그거 먹어.
안녕. 안녕.
안녕 했어.
안녕. 안녕.
아, 친구 주고 가려고? <laughs> 어디까지 가려고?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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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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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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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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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낙엽 낙엽 해주는 거야, 아리나.
점프 점프 잡아줄게. 에이, 서서.
위 저리 가.
친구야.
친구야.
친구야. 친구야.
쿠쿠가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. 밥을 잘 저어주세요. 제품 뒷면 결과지를 확인하여 주세요.
끝. 끝. 밥 됐지? 우와. 야, 야, 아 뜨거야. 조심해. 이제 가도 돼. 조심, 조심.
아빠를 보여주세요, 엄마.
마법사 틀어주세요.
빠빠 다.
아, 보여.
하지마.
<laughs>
응. 하나, 둘, 셋. 어디 가보자. 어디 요도네.
까투리랑 같이 해볼 거야?
응. 어디야, 뒤에, 유버드, 하나, 아야. 어. 이야, 용. 이번엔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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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엄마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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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야, 뭐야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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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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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지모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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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형. 나나 이차 우리 식구 다 돼요. 나나 잘 지내요. 최고야. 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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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흉. 어, 이거 더 주세요, 뭐. 이거 하나, 엄마. 이거.
그건 했어?
이거 뭐 주세요, 뭐 이거 다. 언니님.
어, 만들어줄게. 진짜 태운 거야?
어여.
어, 왜 아야 했어?
너무 커데. 가니까.
까투리 왜 아야 했어?
음, 너무 커데. 엄마, 잠깐만.
네, 택시 타고 어디 가지?
음, 누구?
놀이터로 가주세요. 쉬, 같이 가자, 아리나. 쉬, 도착! 놀이터에서 놀자. 양?
어, 어, 언니님.
<laughs> 간질간질이야?
이거다. 어디 가요?
안 나오지 왜? 나와라, 더 세게!
어디, 어디?
더 세게! 아니, 더 세게!
이,
더 세게!
이, 야.
더 눌려! 우와! 나왔다! 우와, 더! 우와, 성공! 헉, 우와, 아린 성공! 헉, 아린 최고네. 아린 성공!
엄마.
엄마 이렇게 해봐. 이거 뭐야? 마요네즈인데?
머리, 머리.
<laughs> 머리, 아, 샴푸야? 머리 감을게.
아이고, 하지.
<laughs> 엄마 머리 감겨주는 거야? 고마워. 엉덩이 닦아줘야 돼?
네, 음.
어, 알았어. 엉덩이 닦아줄게. 엉덩이 닦고. 닦아줄게. 수건으로 닦은 거야? 그 티슈인데. <laughs>
이거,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
엄마 보고 있어, 아린아. 엄마 그만 좀 보라고 해.